대전시 대덕구의 한 야산. 사람들이 모여 도박판에 열중합니다. 화투장이 오가고 쌓여있는 판돈도 보입니다. 부산을 근거지로 한 폭력조직원인 이들은 대전을 비롯해 밀양과 청도 등지를 하루 단위로 옮겨다니며 도박장을 만들었습니다. 이들은 산속에 천막을 치거나 한적한 시골마을 식당을 빌려 한 번에 수십 명이 참여할 수 있는 도박판을 벌였습니다. 일부 도박 참가자들의 사기 도박을 막기 위해 전파 감지기까지 사용했습니다. 도박에 가담한 주부와 무직자들은 한 번에 판돈의 10%에 해당하는 수천만 원의 자릿세를 뜯겼습니다.
폭력조직에서는 합법적인 사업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없게 되자 이런 도박이라는 불법적인 사업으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획한 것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
경찰은 폭력조직 행동대원 1명을 구속하고 장소를 제공하고 바람잡이 역할을 한 일당 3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또 달아난 주범 2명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부산일보 김경희입니다.